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훈주 에디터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상으로 마세라티 르반떼 지티에스 모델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그보다 더 강력한 마세라티 르반떼 트로페오 모델입니다. 우선 뒤에 붙은 트로페오의 뜻은 영어로 트로피란 의미입니다. 르반떼 트로페오는 마세라티 역사상 두 번째 트로페오 모델인데요. 이천삼 년 사이공공 지티 트로페오 이후 이 트로페오 배지가 십오 년 만에 르반떼에 붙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여름에는 기블리와 콰트로포르테도 트로페오 모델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마세라티가 이 트로페오 디비전을 더 확대하려는 의지를 엿볼 수가 있겠죠. 르반떼 트로페오의 심장은 마라넬로 페라리 공장에서 생산되는 브이에잇 가솔린 twin turbo 엔진입니다. 지난번 지티에스도 브이에잇 twin turbo를 얹고 있었지만 이 트로페오는 그보다 더 강력한 최고 출력 오백구십 마력을 자랑하는데요. 또 이천오백 알피엠대에서 최대 토크 칠십사 점 팔오를 내뿜게 됩니다. 그리고 제트에프 팔 단 자동 변속기는 재빠르게 시프트를 넘나들며 최고 속력은 시속 삼백사 킬로미터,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는 단 삼 점 구 초만 필요합니다. 주행 모드도 이탈리아어로 경주라는 의미를 지닌 코르사 모드가 르반떼 트로페오에 추가되어 있는데요. 다른 르반떼, 심지어 같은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을 얹은 르반떼 지티에스에서도 이 코르사 모드는 찾아볼 수가 없었죠. 스포츠 모드에서 다시 한번 꾹 눌러서 코르사 모드로 바꾸면 스로틀과 변속기 반응, skyhook damping 모두 바짝 긴장을 높이며 제대로 달려나갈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에어 스프링도 가장 낮은 높이인 에어로 투 레벨로 바뀌고 노멀 모드에서보다 삼십오 밀리미터 더 낮아지며 몸을 웅크리게 됩니다. 또한 브이에잇 twin turbo 엔진음과 마세라티 고유의 배기음이 목을 가다듬고 제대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을 하는데요. 사실 이 르반떼 트로페오에도 천이백팔십 와트 열일곱 개 스피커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막히는 도심 구간에서는 이런 바워스 앤 윌킨스 사운드, 그리고 이렇게 뻥 뚫린 고속도로에서는 엔진음과 배기음을 즐기면 더 좋겠죠. 그리고 물론 르반떼 트로페오는 넘치는 힘을 가지고 앞으로 쭉 달리기만 하는 모델은 아닌데요. 지능형 큐포 사륜 구동 시스템은 후륜 기반으로 평상시에는 동력을 후륜으로만 보내게 되지만 노면이나 주행 상황에 따라 구동력을 앞뒤 최대 오십 대 오십까지 배분하게 됩니다. 뒷차축에는 기계식 차동 제한 장치 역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한 앞뒤 무게 배분도 오십 대 오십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굽은 길에서도 덩치 큰 에스유브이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날렵한 핸들링과 거동을 선사하게 되는데요. 경량화에 몰두한 스포츠카로 달리는 것과 다른 이런 이 점 일 톤에 달하는 육중한 몸집을 가지고 정교하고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이런 주행 느낌도 색다른 즐거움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르반떼 트로페오가 완전히 하드코어하게 달리기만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한 것은 아닙니다. 부드러운 피아노 피오레 가죽으로 둘러싸인 시트, 알칸타라로 씌워진 헤드라이너와 필러부, 곳곳에 적용된 카본 파이버 등이 시각적으로 그리고 촉각적으로 고급감을 자아냅니다. 편의사양으로는 열선은 물론 통풍 기능까지 있는 일 열 시트, 그리고 포존 에어컨, 전동식 rear sunblind도 있고요. 순정 내비는 조작성이나 기능이 떨어지지만 다행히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나 코르사 모드로 밀어붙이다가도 이렇게 노멀 모드로 두고 느긋히 주행하는 것도 꽤 어울립니다. 차체 움직임도 위아래 넉넉한 스트로크로 좋은 승차감을 제공하는데요. 원활한 시야, 풍부한 공간성과 함께 에스유브이 특유의 편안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에서는 디테일에 공을 들였는데요. 전면 그릴의 피아노 블랙 수직바 위로 르반떼 트로페오 전용으로 디자인한 보닛에는 엔진의 열을 식혀주는 배출구가 있고요. 아래로는 세 개의 독립된 에어 인테이크로 구성된 스포츠 범퍼, 그리고 카본 파이버 소재의 splitter가 위치합니다. 이 카본 파이버 소재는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후면부에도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또 안팎으로 트로페오 배지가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마세라티 르반떼의 끝판왕이죠. 르반떼 트로페오 모델과 잠시 달려봤습니다. 르반떼 트로페오는 역동적인 슈퍼 에스유브이의 성능, 그리고 장거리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는 지티 모델로서의 풍요로움 역시 지니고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시승이었습니다. 과연 마세라티 르반떼 트로페오가 치열한 에스유브이 경쟁 속에서 자신의 이름대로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